창세기 삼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장 팔 절까지 읽겠습니다. 제가 읽을 때 내용을 이해하시고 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제삼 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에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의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읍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를 사로잡고 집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으니이까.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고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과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벧엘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리브가 이모 드보라가 죽음에 그를 벧엘 아래에 있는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 바굿이라 불렀더라. 아멘. 지금 <clears throat> 삼십사 장에서는요, 야곱의 딸 디나가 하몰의 아들에게, 하몰의 아들 세겜에게 강간을 당합니다. 근데 이제 세겜이 디나와 사랑에 빠져서 야곱의 아들에게 찾아가죠. 그래서 이제 결혼시켜 달라고 요구하니까 시므온과 레위가 궤계를 씁니다. 알고 계시죠? 너희가 우리처럼 할례를 받아라. 남자들이 할례를 받으면 우리가 결혼시켜 주겠다. 그래서 이제 세겜이 그 말을 좋게 듣고 그 족속의 모든 남자에게 할례를 시행하죠. 제삼 일에 아직 그들이 할례 때문에 아파해서 꼼짝도 못하고 있는 그때 야곱의 두 아들이 이제 시므온과 레위가 몰래 그 습을, 성읍을 기습해서 모든 남자를 칼로 다 죽여버립니다. 끔찍한 일이죠. 하몰과 세겜도 죽여버리죠.
그 생각해 보세요. 자기의 그 여동생이 강간을 당하, 당했다라는 것이 분노할 일이고 억울한 일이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세, 그 강간한 세겜만 죽인 것도 아니고 세겜의 일가족을 다 죽여버리고요. 그것도 부족해서 그 성읍에 있는 모든 남자들을 전부 다 죽여버립니다. 이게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심한 것도 이렇게 심한, 연쇄살인범도 이런 살인범이 없어요. 거기다가 그 성에 있는 모든 소와 양과 나귀를 다 노약질하고 자녀들과 아내들을 사로잡아서 노예로 팔아버리거나 노예로 삼아버린다. 이 사건을 이제 야곱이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알게 됐는데 그, 그 당시에는 이런 일을 저지르게 되면은요, 주변에 있는 부족들이 가만히 있지 않아요. 그래서 연합해가지고 야곱을 공격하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야곱이 뭐라고 합니까? 너희가 지금 어? 다른 우리에게 화를 끼쳤다. 시몬, 레위야, 너희가 화를 끼쳐가지고 그들이 모여서 나를 치면 나는 다 이제 죽을 수밖에 없다. 나와 내 집이 멸망시킬 그 일을 너희가 저지른 거야. 이렇게 하면서 그들을 책망하죠. 그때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벧엘로 올라가라. 벧엘로 가라 해서 어떻게 하냐면 귀고리와 장식, 이방 신상, 우상들을 전부 땅에 다 묻어버리고 벧엘로 올라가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벧엘로 올라갈 때 원래는 야곱의 집안이 이때 멸절당해야 되거든요. 멸절당해야 되는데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주변에 있는 민족들로 하여금 사면 고을들로 하여금 크게 두려워하게 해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도록 막아주신다는 거예요. 원래 시므온과 레위의 이 범죄는 집안을 멸절시키는 그런 엄청난 범죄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막아주십니다. 자, 그런데 지금 야곱의 인생이 너무 비참해지지 않습니까? 자기의 그 딸이 강간을 당하고 그리고 아들들이 극악한 살인자가 되고 집안 전체가 멸망할 위기까지 와버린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왜 이런 사건들이 벌어졌을까요? 왜 그럴까요? 지금 우리가 삼십사 장에 보면요, 어, 하나님이 라반의 삼촌집에 있을 때, 야곱이 삼촌집 라반에 있을 때 나타나셔가 뭐랬냐면, 네가 벧엘로 가서 제단을 쌓고 어, 거기서 이제 하나님을 만나라 이렇게 했는데, 야곱이 벧엘로 가는 도중에 라반을 만나고 형, 형 에서를 만나잖아요. 형 에서를 만났는데, 그리고 이제 모든 일이 풀어지잖아요. 대적자들이 없어져요. 없어지고 나서 하나님이 애초부터 벧엘로 가라는 그 말을 야곱이 무시해버린 거예요. 무시해버리고 안 가고 중간에 머무르게 됩니다. 그 머무른 벧엘로 가지 않고 어떤 세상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리고 머무르고 있던 그 땅에서 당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 땅에서 딸이, 딸이 강간을 당하고 아들이 살인자가 돼버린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모든 사건들이 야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벌어진 사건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뭐냐? 자, 이 우리가 야곱처럼 저와 여러분도 선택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제가 우리에게 공포심을 심어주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에 따라가지 않으면은요, 하나님도 우리를 보호해 주실 수가 없어요. 우리가 그 사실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마치 전에도 말씀드렸죠. 어, 어, 하나님 나 자녀야. 나 자녀니까 어, 내가 죽을 위기에서도 하나님이 구해주셔. 하나님 아버지시니까. 그래서 이십 미터 되는 절벽에서 내가 한번 뛰어내려봐. 뛰어내려보면 하나님 날 지켜주실 거야 하고 뛰어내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 지켜주십니다. 그대로 부러지거나 죽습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은 중력 법칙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미. 내가 하나님의 그 자연 법칙이 이미 존재하는 거예요. 자연계의 자연 법칙이 있는데 그 자연 법칙을 거스리고 뛰어내려도 죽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뛰어내리라고 했을 때 뛰어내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뛰어내려도 안 죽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뛰어내리라고도 하지 않았는데 내가 나서가지고 그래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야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행동한다고 해서 지켜주시는가? 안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들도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아, 아, 옛날에 저, 그 미국에 어? 아주 우상숭배하는 인디안 족 그 부족도 있었는데 선교사님이 그 인디안 부족에 있는 영적 그 장악하는 귀신을 한번 내가 쫓아내 보겠다고 그 부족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마귀를 물리치려고 딱 들어갔는데 어떻게 되면 선교사님 죽어버렸어요. 선교사니까 내가 인디안 부족에 역사하는 악한 영이 있거든요. 그 영을 물리쳐 보려고 들어갔는데 선교사가 죽어버렸어요. 이런 일이 적지 않게 일어납니다. 그, 그 왜 죽었을까요? 하나님이 선교사님 보고 들어가라고 말씀 안 했는데 본인이 그냥 들어간 거예요. 그 마치 뭐와 같습니까? 내가 질, 절벽에서 뛰어내려 보겠으니까 하나님 지켜주세요. 믿습니다 하고 뛰어내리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벧엘로 가라고 말했는데 안 간단 말이에요. 안 가고 숙곳에 머무르고 있어요. 세겜 땅에 머무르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베, 야곱과 가족들을 지켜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디나도 강간당한 일이 생기고 아들이 살인자가 되고 집안이 멸망할 위기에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지만 하나의 절대적인 진리를 우리가 붙잡아야 돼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내가 주님의 말씀에 따라갈 때, 순종할 때 유효한 거지, 내 삶과 내 생각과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그 손에, 품에 맡기지 아니하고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내 주장대로 막 돌아다닌다고 해서 하나님 지켜주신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가 오늘 아 그래 마산에 가고 싶어, 한번 놀러 가자고 내 마음대로 뛰어나갔어요. 하나님 지켜주신다? 그렇게 보장할 수가 없어요. 안 지켜주신다라고 내가 장담할 수도 없지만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거는 모르죠. 하나님 마음을 제가 어떻게 알아요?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라는 보장도 없다라는 걸 아셔야 된다. 그러면 전쟁이 나고 기근이 생기고 정말 하늘이 무너져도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기만 하면 어떻게 되십니까? 반드시 지켜주십니다. 반드시 구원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나를 지키기 위해서 뭐 저축을 많이 하고 보험에 들고 아니면 경호원을 고용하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면 하면 돼요. 그냥 어, 보험 들으라면 보험 들고 경호원 고용하라면 고용하면 되는데 굳이 내가 나를 지키기 위해서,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애쓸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뭐만 하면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전능하신 아버지. 근데 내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말씀에 불순종하는 상태에서는 그때는 여러분 장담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해야 돼요. 하나님이 보호하지 않습니다. 내가 마귀하고 싸워 이기겠습니까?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왜 하나님께서 야곱을 베델로 가라고 했냐? 왜 베델로 가라? 이 베델이 도대체 어떤 장소이기에 베델로 가야만 되는가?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자, 야곱이 베델에서 뭘 봤습니까? 사닥다리를 보는 거예요. 베델에서 돌베개 베고 자고 누워있는데 사닥다리가 하늘로 쫙 연결이 되면서 하나님의 보좌까지 연결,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것을 보게 돼요. 이게 뭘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야곱아, 너의 마음과 너의 삶이 하늘에 있는 나에게로 와라는 것입니다. 너의 생각과 마음과 소원이 이 땅에 있으면 안 된다. 땅에 있으면 안 되고 그 사닥다리, 하늘과 연결되어지는 그 사닥다리가 있는 그 장소에 네 마음이 머무르면서 너의 마음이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처럼 너의, 너가 마음을 하늘로 올려 보내라는 것. 그것을 야곱의 연단 초기에부터 하나님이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야곱은 끊임없이 이십 년 동안 라반 삼촌의 집에서 지금 이 사건이 일어난 이 시점까지도 야곱은 마음을 하늘에 두지 않습니다. 하늘에 두지 않고 계속해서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이 땅의 풍요와 다산의 마음을 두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는 가운데서 야곱에게 일어나는 인생 여정은 뭡니까? 이런 비참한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항상 마음을 어디에 둬야 되냐면 하늘에 둬야 된다. 벧엘로 와라, 벧엘로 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의미는 뭐냐면 벧엘이, 벧엘이 뭐 특별하게 신성한 장소라서가 그런 게 아니에요. 벧엘이 특별하게 이 땅에서 벧엘에 뭐가 어떤 뭐 성령이 임하는 그런 장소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하늘 문을 열어주셨던 그 하늘로 마음이 올라가는 그 사닥다리가 있는 그 장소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신약적으로 해석하면 벧엘은 어디냐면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그 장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스라엘 그 골고다 언덕으로 가야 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신약적으로 벧엘로 와라. 그럼 야곱에게 한 것처럼 우리에게 하면 우리는 지금 십자가가 예수님 못 박힌 장소 이스라엘 땅으로 가야 되냐? 그건 아니죠. 그럼 뭐라는 거예요 도대체? 우리의 마음이 몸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늘과 사닥다리가 연결되는 그 지점에 우리의 마음이 머물러야 된다. 이해가 되시죠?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내 마음이 항상 참여하는 삶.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내 마음이 참여한다라는 게 뭡니까? 우리의 마음이 이 세상 문제와 이 세상의 상황에 붙잡혀가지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이 땅에서 내 소원을 이루고자 하는 거기에 마음이 잡혀있는 그 상태에서는 하나님의 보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야곱을 통해서 말씀해 주셔요. 자, 그래서 야곱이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걸 깨달아요. 아, 이제 집안이 완전히 멸망할 상태가 되니까 이제 깨닫고 집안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 꼭 귀고리, 이방 신상이 뭘 의미합니까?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방 신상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자 하는 모든 욕망을 땅에 다 묻어버린 거예요. 신약적으로 말하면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온 집안 식구를 다 인솔해서 벧엘로 가는, 갑니다. 벧엘로 갔는데 어떤 사건이 일어나냐면 팔 절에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어버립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지금 벧엘로 이방신상을 다 묻고 벧엘로 가는데 왜 드보라가 죽을까요? 이 의미가 뭘까요? 드보라는 리브가의 유모예요. 그 리브가는 살아있어요? 죽어있어요? 이미 죽은 사람. 야곱의 엄마의 엄마. 야곱의 엄마인데 엄마의 유모예요. 이게 뭘 말하냐면 성경에는 기록은 안 돼 있지만 야곱의 인생에 있어서 이 세상에서 연결고리가 뭐냐면 리브가, 리브가인데 리브가는 죽었고 유일하게 남아있는 세상 땅에서의 자신의 뿌리가 뭐냐면 지금 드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드보라가 죽었다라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 야곱이 더 이상 이 세상에서 자기보다 나이 많은 사람, 그러니까 자기 뿌리로 있어서 이 땅에 속한 뿌리가 완전히 끊어져 버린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베델, 이제 야곱이 베델로 갔을 때 하나님이 드보라를 데려가셔요. 드보라가 뭐 잘못해서 데려가시는 게 아니고 천국으로 데려가셨겠죠. 그러면서 야곱에게 강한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야곱아, 네가 진짜 하늘로 연결되는 그 사닥다리가 있는 그 땅으로 네 마음을 이제 주기로 작정하고 오느냐? 베델로 왔어? 그러면 이제 내가 그 증거로 네가 이 땅에 뿌리를 두고 있는 그 엄마의 유모, 유모가 아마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야곱의 할아, 할머니죠. 할머니, 할머니 택이에요. 그러니까 그 유모를 데려가심을 통하여서 이제는 정말 세상에 마음을 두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요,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제 하나님이 구 절부터 삼십오 장 구 절에 야곱에게 나타나세요. 그러면 약속하시죠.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면서 다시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다라고 주십니다. 그 다음에 나타나는 사건이 뭡니까? 삼십오 장 십육 절에요. 라헬이 죽어버려요. 라헬이. 자, 앞에는 베델에 도착했을 때 드보라가 죽었는데 두 번째 하나님이 나타나서 그 다음에 누가 죽어요? 라헬이 죽어요. 라헬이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가져요? 라헬은요, 야곱의 인생에서 이 세상에서 가장 욕심, 자기 마음에 소원하고 가지고 싶은 사람이었다. 대표. 그러니까 드보라 죽고 라헬을 데려가신 이유가 뭘까요? 베델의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내가 너의 전부다. 너는 나를 소유해라. 자, 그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이 야곱의 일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뭐냐면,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서 하나님 빼고 남는 것들이 있어요. 하나님 빼고 남는 것. 내 마음을 차지하는 것. 오늘 새벽에도 제가 말씀을 전했는데, 에, 마음을 영과 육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깨끗하게 하자, 이 말씀을 고린도서에 나와요. 근데 이 깨끗함이라는 개념은 성소의 떡상과 분향단과 등잔대의 개념을 이해해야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의 배부름이 떡상이 되시고 만족이 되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판단과 어, 분별의 기준이 되시는 등잔대가 되시고, 하나님만이 나가 내 마음으로 추구하는 모든 것이 되는 게 분향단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마음을 다 채워야 돼요. 하나님만이 나의 기쁨과 만족이 되셔야 되는데, 이 내 마음에서 하나님 빼고 남아있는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야곱의 마음에서 하나님 빼고 남아있는 걸 보니까 하나님 말고도 라헬이 남아있고, 하나님 말고도 자녀가 남아있고, 하나님 말고도 디나가 남아있고, 하나님 말고 드보라가 남아있고, 하나님 말고 요셉이 남아있는 거예요. 근데 야곱의 일생이 뭡니까? 하나님 드보라 데려가세요. 하나님 빼고 남아있는 것. 라헬 데려가세요.
요셉 데려가세요. 재물 다 가져가 버리세요. 기근을 통해서. 그러면 하나님이 야곱에게 역사하시는 사건은 뭐냐? 야곱의 마음에서 하나님 빼고 남아있는 모든 것을 전부 다 송두리째 다 가져가 버리십니다. 왜 그러십니까? 벧엘에서 야곱의 마음이 하나님께로만 마음이 다 들어지게 하려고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거는 뭐냐? 내 마음에서 하나님 빼고 남아있는 그것 때문에 내가 고통스럽다. 내 마음에서 하나님 빼고 남아있는 그것이 내 인생을 찌르고 할퀴고 상처 주고 나에게 슬픔과 고통을 주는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야곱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을 딱 살펴봤는데 하나님 빼고 남아있는 것이 돈이다. 도, 돈, 돈이 내 옆에 산더미처럼 쌓여 있어도 내 마음속에 없으면 상관없어요. 근데 돈이 십 원 땡푼 없어도 내 마음에 돈에 대한 욕망이 가득 차 있으면 그거는 뭐예요? 내 마음에 하나님 빼고 남아있는 그 돈이 나를 할퀴고 상처 주고 나를 곤경에 빠뜨리고 내 인생을 슬픔과 절망으로 끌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도대체 이 저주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이, 이게, 이게 뭐예요? 자연법칙의 원리라는 거예요. 이게 자연계의 자연법칙이 있듯이 영적인 원리를 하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들의 마음, 네가 선민이냐 이스라엘이냐? 그러면 네 인생이 앞으로 평강이 있고 기, 어, 아무 문제가 없이 정말로 세상을 이기는 그 평강 속에 살아가려면 너의 마음속에서 나 빼고, 나 여호와 빼고 남아있는 그것 때문에 그게 사라지지 않고 소멸되지 않으면 너는 너 마음속에 있는 그것이 너를 찌르고 할퀴고 상처 주고 너에게 죽음과 같은 고통을 줄 거야. 그거를 땅에 묻어버리라는 거야. 그걸 마음에서 없애버리라는 거야. 이걸 우리가 없앨 수가 없어요. 어떻게 야곱이 라헬을 없애고 드보라를 없애고 디나를 없앱니까? 없앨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주님이 못 박혀 죽으신 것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냐면, 하나님, 내가 지금 내 마음에 하나님 말고 남아있는 것이 뭔가를 바라는 겁니다. 내 마음에 남아있는 소원, 내가 원하는 욕망, 내가 원하는 붙잡고 있는 것이 뭐냐? 내 마음으로 하나님 말고 붙잡고 있는 게 뭐냐? 야곱은 요셉을 붙잡고 있었어요. 야곱은 라헬을 붙잡고 있었어요. 그 라헬과 요셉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우리가 처리할 수가 없어요. 없으니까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죽음을 먹으라는 거죠. 그래서 내 마음에 내가 붙잡고 있는 라헬이 죽었다. 실제로 라헬은 살아있어요. 근데 내 마음에서 라헬은 죽어버려. 내 마음에서 요셉이 죽어버려요. 내 마음에서 드보라가 죽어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으로 내가 들어간다.
내 마음의 저주의 근원이 없어져 버린다. 아니, 라헬이 뭘 야곱을 저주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야곱이 문제라, 야곱의 마음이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이 비밀을 반드시 깨달아 아시. 자, 이 한 가지만 오늘 기억하세요. 내 마음에서 하나님 빼고 남아있는 그것 때문에 내 인생이 어떻게 된다? 지옥의 구렁텅이 속으로 들어간다. 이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건져낼 것, 낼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십자가를 붙들어라. 십자가를 붙들기 위해서 어디로 가야 됩니까? 벧엘로 가야 돼요. 하늘과 사닥다리가 있는 그 벧엘로 가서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사닥다리 타고 십자가 통해서 내 마음이 하늘 보좌까지 올라갈 때, 그때 이렇게, 근데 놀라운 거는요, 벧엘로 가지도 않았고 벧엘로 가려고 정말로 마음에 작정만 했는데 하나님이 야곱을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야, 정말 놀랍지 않아요? 벧엘로 가려고 마음에 작정만 해도 보호해 주신다. 예인이가 지금 어, 뭐 비티에스의 마음이 있어. 하나님 빼고 비티에스가 마음이 들어왔어. 하나님 빼고 외모가 마음에 남아있어. 그러면 예, 예인이 마음속에 있는 비티에스와 외모가 뭡니까? 예인의 인생을 지옥의 구렁텅이로 어? 절망과 고통으로 이끌어가는 그 독이 독. 그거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거를 깨닫고 지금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아 그래, 내가 이 말씀을 쫓아서 벧엘로 가야 되겠다. 내가 십자가를 붙들어야 되겠다 라고 마음에 작정만 해도 이미 예인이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으로 들어간다라는. 아멘? 아멘? 예. 작정하십시오. 예. 그러니까 사람들은요, 자꾸 아 이게 있으면 좋을 거야, 저게 있으면 기쁠 거야, 이게 없어서 나는 고통스러워하지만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하나님만 있으면 됩니다. 우리가 속지 말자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하나님만 있어야 됩니다. 이제는 하나님만 있으면 됩니다가 아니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은 하나님만 있어야 된다. 하나님만 있게 하려고 야곱의 인생이 창세기에 계속해서 기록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 붙드시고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이 벧엘로, 십자가로. 이 벧엘의 의미는 우리가 말하는 벧엘이 아닙니다. 이전에 말했던 벧엘이 아니고 하늘의 사닥다리가 연결되는 그 장소를 말하는 거예요. 나중에는 이 벧엘이요, 그 열왕기 상에서는, 상하에서는 우상숭배의 근원지가 돼요. 금송아지를 벧엘과 단에 세워가지고 우상숭배를 하는 그 이스라엘을 타락시키는 장소가 됩니다. 이 벧엘이. 그러니까 지금 이 땅에 있는 어떤 장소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벧엘로 가라는 것은. 그래서 항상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의 마음이 예, 하늘로 올라갈 수 있는 그 십자가의 복음을 붙드는 그 어, 마음의 믿음을 말, 믿음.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빼고 내 마음에 있는 것들이 처리되어져서 모든 저주와 재앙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지키심이 우리 심령 속에, 우리의 삶과 삶 속에 가득 채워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빌어드립니다.
아멘.